안녕하세요, 축구라이팅입니다. 이번 K리그2 전술분석팀은 엄청난 기세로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고정운 감독 김포FC입니다. 그 어느 팀보다 팀 컬러가 뚜렷한 김포는 어떤 축구를 하고 있을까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정운 감독 김포의 팀 컬러가 뚜렷하게 보여진 데이터입니다. 최근 전남전 전반 종료 후 상황인데요. 볼 점유율부터 보시면 김포가 41%, 전남이 59%, 6대4 정도로 전남이 훨씬 앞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슈팅 수를 보시면 김포 슈팅은 5개, 득점으로 이어진 유효 슈팅도 1개, 반면 전남은 단 1개 슈팅도 시도하지 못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김포는 기본적으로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는 축구가 아닌 효율적인 축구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총실점 23실점으로 K리그2 최소 실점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안정적인 수비가 눈에 띄는데요. 이렇게 김포는 기본적으로 3명의 3백 수비와 양쪽 윙백까지 5명의 선수가 수비 라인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2명의 투미들 조합과 윙포워드 루이스와 플라나, 그리고 활동 반경이 넓은 센터포워드까지 김포는 이렇게 조직적이고 안정적인 수비를 기반으로 단순하게 내려앉기보다는 경우에 따라서 전방 압박, 그리고 가장 비중이 높은 미들블럭 수비, 또한 경기를 리드하고 있을 때는 쭉 내려앉으며 견고한 로우블럭 수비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투미들 선수의 중요성인데요. 특히 김포의 미드필더 캡틴 최재훈은 전방 압박 상황과 중원 장악, 그리고 세컨볼 상황에서 넓은 활동량을 기반으로 김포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 결과 전남의 주된 공격 루트였던 하남에게 볼이 투입됐을 때 김포는 전남이 활용 가능한 사이 공간을 빠르게 좁혀주며 센터백들은 눌러주고 미드필더는 붙어주면서 하남의 공격력을 무력화시켰고 핵심 공격 루트로 이어지는 빠른 카운터로 효율성 있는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말씀드린 포인트들이 잘 보여진 장면입니다. 전남이 사이드에서 볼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김포는 미들블록으로 수비를 갖추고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전남의 볼이 뒤로 향하자 쓰리톱 선수들은 물러서지 않고 전방으로 쭉 눌러줍니다. 결국 전남 키퍼는 앞쪽으로의 긴 패스를 선택하는데요. 전남의 주된 공격 루트로서 하남에게 패스가 적절하게 넘어왔지만 김포는 이미 3백 수비와 양 윙백이 낮게 내려오고 있고 특히 두 명의 미드필더가 빠르게 내려오며 전남이 활용 가능한 공수간격을 좁혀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남의 시퀀스는 이렇다 할 소득 없이 김포에게 볼이 넘어가고 말았죠. 이번 장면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김포의 롱킥에 이어서 전남 수비 헤더가 앞쪽에 하남에게 연결되지만 해당 경합 상황에서 보시면 하남은 외롭게 혼자 위치해 있고 센터백 체프먼과 이찬영이 같이 눌러주며 볼을 따내고 동료 김포 선수들도 빠르게 붙어주며 결국 이번에도 최재훈이 볼 획득에 성공합니다.
김포의 안정적인 수비 구조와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센터백 이찬영의 끈적끈적한 수비가 돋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핵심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투미들 조합 중 김포의 캡틴이자 고정운 감독 축구의 엔진 최재훈의 역할을 보시겠습니다. 전남의 빌드업 상황에서 루이스는 이번에도 강하게 눌러주고 볼이 알베르티에게 향하자 최재훈이 강하게 붙어주며 볼을 뒤로 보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상황에서도 볼을 측면으로 보내줄 때 최재훈이 완벽한 태클로 소유권을 가져오며 엄청난 중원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도 김결이 강하게 눌러주고 있는 상황에서 보시면 전남 키퍼는 긴 킥패스를 시도하는데요. 이때 알베르티를 눌러주던 최재훈의 세컨 볼 반응을 보시겠습니다. 김포 수비의 헤더가 부정확하긴 했지만 최재훈의 엄청난 볼 반응 속도를 볼 수 있었는데요. 최재훈은 이날 볼 획득 총 13회로 김포에서 가장 많은 수치를 보여줬으며 이를 통해 김포는 고정운 감독이 원하는 콤팩트한 축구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는 출전하진 않았지만 외국인 선수 디자우마와 이강현과 김민우도 해당 역할을 잘 수행해줄 수 있는데요. 김포는 이렇게 콤팩트한 수비를 기반으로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시키고 또 볼을 끊어냈을 때는 루이스와 플라나를 활용한 빠른 트랜지션으로 이날 경기에서도 2개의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득점 장면과 함께 김포의 공격 루트를 보시겠습니다. 전남의 빌드업 상황에서 볼이 오른쪽으로 향하자 김포의 왼쪽 윙백 장부성이 강하게 붙어주면서 볼을 찾아내 공이 루이스에게 연결됩니다. 해당 상황은 상대의 공격이 올라가 있고 반면에 김포가 높은 지역에서 볼을 끊어낸 상황으로서 특히 루이스가 볼을 잡았을 때 지체하지 않고 빠르게 공격에 들어가는 김포의 위협적인 공격 루트인데요. 이번 시퀀스에서는 코너킥을 만드는 데 성공했고 이어지는 코너킥에서 값진 선제골을 만들어내며 전반 종료 직전 선제골을 통해서 후반전 경기 운영에 있어서 자신들에게 유리할 만한 판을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두 번째 득점 역시 공중볼 상황에서 볼이 전남 르본에게 떨어지는데요. 이번에는 반대 오른쪽 윙백 이상민이 끈질기게 붙어 르본에게 붙어주면서 볼을 끊어내고 다시 한번 루이스가 볼을 잡으며 위협적인 트랜지션 상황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루이스는 지체하지 않고 몰고 들어가며 깔끔하게 마무리하죠.
이렇게 보신 장면처럼 고정운 감독의 김포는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볼을 끊어낸 트랜지션 상황에서 루이스와 같은 파괴력을 가진 선수들이 과감하게 들어가며 효율적이고 위협적인 공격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하지만 김포는 이런 트랜지션 공격뿐만 아니라 몇 가지의 공격 옵션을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김포의 공격 디테일을 보시면 포워드 루이스와 플라나, 그리고 양쪽 윙백 장부성과 이상민은 왼쪽과 오른쪽은 살짝 다른 유형으로 경기 운영을 가져갑니다. 특히 10번 플라나는 넓게 벌리기보다는 안쪽 하프 스페이스 공간에서 움직이며 볼을 받고 그 뒤쪽 넓은 공간으로 윙백 이상민이 빠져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대쪽 에이스 루이스는 상황에 따라 넓게 위치하며 수비와의 1대1 상황을 자주 만들어 놓는데요. 그렇게 비어진 공간으로 장부성은 인버티드 형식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다시 루이스와의 연계 과정을 이어갑니다. 전남의 압박 상황에서 김포의 깔끔한 탈압박 장면입니다. 최재훈이 사이드로 볼을 주고 뒤를 받쳐주며 다시 볼을 받아주면서 또 한 명의 투미들 김민우 또한 사이드를 벌려 볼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월패스로 1차적인 전남의 압박을 풀어내는데요. 해당 상황에서 보시면 플라나는 넓게 빠져들어가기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와 볼을 받으며 수비 한 명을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그 뒷공간으로 이상민이 침투하면서 그곳으로 깔끔한 패스가 들어갑니다. 이상민이 반대에서 들어오는 루이스를 본 패스가 좀 길긴 했지만 김포의 공격 루트가 잘 보여진 탈압박 장면이었습니다. 이번엔 왼쪽 장면입니다. 윙백 장부성이 볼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루이스는 와이드하게 벌려주면서 안쪽 공간을 만들어주고 장부성은 루이스에게 볼을 준 후에 확보된 안쪽 공간으로 쭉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부성이 하프 스페이스에서 위치하면서 루이스와의 연계 플레이를 이어가죠. 마지막으로 이번에도 김포의 왼쪽 상황인데요. 이번에도 루이스는 와이드하게 위치하면서 수비 한 명을 달고 있고 그렇게 비어진 공간을 윙백 장부성이 안쪽으로 들어와 활용합니다. 그리고 플라나는 좁혀 들어와 위치해 있죠. 그리고 결국 장부성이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받아 적절하게 돌아서서 플라나의 침투 움직임에 패스를 넣어주며 위협적인 상황을 만듭니다. 이렇게 보신 장면들처럼 고정운 감독의 김포는 단단한 수비뿐만 아니라 적절한 공격 루트 아이디어 또한 갖추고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견고한 조직력의 수비라인과 함께 전투적이고 영리한 두 명의 미드필더를 중원에 배치하며 공수지역 숫자 싸움에 힘을 더한 점, 그리고 볼을 탈취한 트랜지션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날카로운 역습과 함께 윙백과 포워드 간의 안쪽 바깥쪽으로 운영되는 유닛 움직임 등 이와 같은 플레이와 함께 고정운 감독 축구 특유의 활동력과 전투력까지 더해져 무더웠던 여름 제작일 기준 12경기 6승 6무 무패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무리하면서 고정운 감독의 다수 인터뷰에서 알 수 있듯 김포 선수단은 수비적인 준비가 되지 않는다면 경기에 나설 수 없습니다. 그만큼 외국인 공격수 루이스 플라나 또한 수비 가담이 상당히 성실한 편인데요. 이 때문인지 비교적 약한 선수층 대비 김포는 항상 끈적한 조직력을 보유하고 있고 현재도 무패행진을 이어나가며 승강 플레이오프권 턱끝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과연 김포는 이 기세를 이어 상위권 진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K리그는 언제나 축구라이팅과 함께해주세요. 그럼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